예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변부장에게 물어봐 TV의 변부장입니다. 변부장에게 물어봐 TV는 보험 채널로 보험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나 지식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아직 모르시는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이 보시는 화면 오른쪽 제일 밑에 구독이라고 써있는 글자를 눌러주셔서 구독 꼭 부탁드리겠고요. 오늘 영상 들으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변부장에게 물어봐 네이버 카페도 있으니까 카페 들어오셔서 회원 가입도 해주시고 보험에 대한 더 많은 정보도 얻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며칠 전에 변부장에게 드론보험 문의를 주셨어요. 어떤 문의셨냐면은 계약자를 이제 우리 회사로 하고 피보험자를 공공기관으로 이렇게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 드론의 소유주가 누구시냐 그랬더니 이제 저희 회사라는 말씀이셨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예전에는 드론 영업배상보험 상품으로 이제 그렇게 설계가 가능했었는데 이제 드론 배상 책임보험으로 바뀌면서 이 표준 약관에는 자동차 보험과 마찬가지로 자동차 보험 같은 경우에는 계약자가 누구든 상관은 없어요. 그러니까 돈 내는 사람은 상관이 없는데 피보험자, 이제 보장받는 대상은 반드시 이 자동차의 소유주여야만 되는 것처럼 이 드론 배상 책임보험도 의무보험, 책임보험화 되면서 이제 드론 배상 책임보험도 자동차 보험처럼 계약자는 돈 내는 사람은 누구든 상관이 없는데 피보험자는 이제 소유주가 돼야 된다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신고 증명서에 이렇게 소유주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신고 증명서 상에 이 소유주와 동일해야만이 보험회사에서는 설계가 가능하고 가입이 가능하겠습니다. 이분이 처음에 이제 가입하시려고 했던 의도는 계약자는 본인 회사가 되시는 거고 피보험자, 보장받는 쪽은 공공기관, 그러니까 드론을 직접 날리는 곳은 공공기관이 됐으면 하셨던 것인데 이제 변부장이 이제 설명을 이렇게 드렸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가능했으나 지금은 소유주가 피보험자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공공기관이 소유주가 돼야 되는데 공공기관에 이 드론을 빌려주시면 잠시 임차를 해주시더라도 신고를 공공기관 앞으로 신고를 하셔야만이 이 신고증명서를 가지고 신고증명서에 공공기관이 써 있어야만이 드론보험 가입이 가능하십니다. 라고 이제 첫 번째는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사정이 있으셔서 뭐 안 된다고 하시면 두 번째 방법이 있습니다. 이 드론을 빌리시는 공공기관이 있다 그러면 전문적으로 임대업자에게 만약에 이 드론을 공공기관이 빌리게 되면은 임대업자가 가입한 드론 배상 책임보험에서는 그 공공기관이 추가 피보험자가 되어서 같이 보상을 받게 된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이 말씀을 들으시고 지금까지는 임대업 사업을 하지 않으셨었는데 공공기관이 그 소유주가 돼서 피보험자로 가입을 하실 건지 아니면 빌려주는 이 회사에서 임대업을 새로 업종을 추가를 해서 이제 진행을 할 것인가 이렇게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이분께서 이제 며칠 이내에 임대업 신고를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임대업 신고를 하신 후에 다시 연락을 주신다고 하셨는데, 임대업인 경우에는 보험료가 어떻게 되는지도 이제 궁금해 하셔서 이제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드론 대여업인 경우에 보험료가 드론 한 대당 1년에 얼마 정도 되는지 함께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정말 드론을 빌려주고 또 이제 빌려서 사용하시는, 임차해서 사용하시는 경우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으세요. 드론 시장 초반부에는 각자 뭐 개인이면 개인, 회사면 회사, 공공기관 공공기관 다 각자 각자가 이제 드론을 구매를 하셔가지고 이제 드론을 사용하셨다라고 한다면, 최근에 이제 좀 움직임, 동향이랄까요? 보면은 가성비적으로 그냥 전문 임대업자에게 드론을 빌려가지고, 그러니까 여러 또 종류가 있잖아요. 드론이 용도가 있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가성비적으로 좀 유리하다라고 판단하시는 경우가 이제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으세요. 특히 공공기관 같은 경우 계속해서 이제 뭐 촬영업을 <laughs> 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공공기관. 그러니까 이렇게 잠시 임차해서 쓰는 경우 이렇게 생기다 보니까 이제 임대업자들의 수요가 좀 더 늘어나고 있는 것이 이제 사실인 것 같습니다. 뭐 개인이 빌릴 때도 마찬가지고, 어떤 이제 제가 아시는 회사에서도 회사 홍보 영상을 이제 촬영을 하시는데 뭐 1년 내내 촬영업이 아니시니까 본업이 있으시니까, 근데 회사 홍보를 위해 가지고 어쩌다 한번 드론을 이제 빌려서 사용하신다. 이럴 때 전문적인 임대업자를 통해 가지고 드론을 빌리셔가지고 이제 잠시 사용을 하신다거나, 네, 이런 경우가 점점 늘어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방제용만 해도 마찬가지죠. 1년 내내 이제 방제 업무를 하지 않으시는 경우에는 그냥 이제 드론을 빌리셔가지고 이제 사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시겠죠. 네, 이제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부터 A손해보험사의 드론 대여업인 경우에 보험료가 어떻게 되는지, 드론 대여업 같은 경우는 이제 드론 배상 책임보험을 설계를 할 때 보통 약관에다가 특약으로 대여업자 확장 특약을 이렇게 넣어서 설계를 하면 되는데요. 보험료가 이제 당연히 좀 상승을 합니다. 네, 뭐 군집 드론인 경우에도 이제 특별 약관을 넣어줘야 되고, 운송용 같은 경우도 특별 약관을 이제 넣어줘서 설계를 해야 되듯이 드론 대여업 또한 대여업 확장 특약을 넣어주시면은 이제 만약에 사고가 났을 때 추가 피보험자의 임차인도 함께 추가가 되기 때문에 빌려가신 분이 드론을 날리다가 타인에게 신체나 물건에 손해를 끼쳤을 때 이 대여업자가 가입한 드론 배상 책임보험, 이 대여 확장 특약이 들어있는 드론 배상 책임보험에서 보상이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지요. 네, 여러분 이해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A사의 드론 대여업을 소개하는 이유는 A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운송용, 뭐 촬영용, 교육용, 방제용과 별 다를 바가 없어요. 보험료 차이가 별로 나지가 않고, 예, 큰 차이 없이 보험료가 비슷하고, A 손해보험사 외에 다른 손해보험사들은 대여업을 설계를 하면은 좀 차이가 많이 납니다. 예, 보통 약관만 가입했을 때보다 조금 더 많이 더 비싸기 때문에 그냥 변부장은 이제 비교 없이 그냥 A사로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드론 대여업이세요? 그러면 A 손해보험사에 가입하세요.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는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제가 영상에 자료도 띄워드리겠지만 한 번 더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제 대인 1억 5천에 이제 사고당 당연히 무한이고요. 의무보험이니까. 그 다음에 대물 2천, 자기부담금 10만원 경우 37만 4천원 나오시고요. 대인 1억 5천에 대물 1억, 그다음 자기부담금 10만원, 보험료는 39만 5천원, 2억, 대인 2억, 대물 2억, 가입 시에는 40만 7천원, 대인 3억, 대물 3억 가입 시 42만 2천원, 대인 5억, 대물 5억 가입 시 보험료는 44만원, 대인 10억, 대물 10억 가입 시 1년 가입 시 47만 5천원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요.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변부장에게 물어봐 SNS 보험 대리점 변현숙 보험 설계사는 다수의 보험사와 계약 체결 및 대리, 중개하는 보험 대리점이고 보험회사로부터 보험계약 체결권을 부여받지 아니하였습니다. SNS 보험 대리점은 해당 상품에 대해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가입자는 가입에 앞서 이에 대한 충분한 설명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자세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상기 내용은 SNS 보험 대리점의 의견이며 계약 체결에 따른 이익 또는 손실은 보험계약자 및 피보험자에게 귀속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